법화경 영험록. 법화경은 부처님의 전 사상의 요체가 심오하게 집약되어 나타난 경전 중의 경전이므로 이 경전을 수지 독송하거나 해설서사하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깨달음과 공덕을 성취하게 됩니다. 법화경과 맺어진 인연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고 세세생생 귀한 인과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 그 한 예로 천태종을 창립한 중국의 지자대사는 일곱 살 때에 우연히 가원사라는 절에서 스님들이 보문품을 독송하는 것을 듣고는 자신도 모르게 함께 따라 외우고는 저절로 법화경 칠 권의 경문을 전부 착오 없이 기억해내는 경험을 하게 되었고, 그 경험에 힘입어 열여덟 되는 해에 다시 가원사 절을 찾아가서 출가하였으며, 출가 후 당대의 고명한 스님인 해사법사를 친견하여 그분 휘하에서 보현도량을 개설 법화경을 열심히 독송하던 중 이 주 만에 약앙품의 모든 부처님이 동시에 찬탄하시기를 이것이 참다운 정진이요 이를 일러 참다운 법공양이라 하느니라 라는 경문에 활연히 깨달아 법화를 밝게 요달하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숙세의 이 경전과의 인연이 결국 그렇게 신비로운 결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같이 법화경을 깊이 신앙하면 부처님 진리를 빨리 요달할 수 있음은 물론 불가사의한 영험을 얻을 수가 있어서 많은 영험설화가 고려 요원법사의 법화영험전이나 중국 해사법사의 법화영험설 등등 여러 영험설화집이 전해져 법화신앙의 큰 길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중국 고대 영험설화집에서 뽑은 한 편과 이 땅에서 실제 있었던 체험적 영험록 두 편을 소개합니다.
통도사 금자 법화경의 유래. 한말 고종 때에 범어사에 정진 스님이란 분이 있었는데 고향은 울산이요 아버지의 성함은 손유상이었다. 일찍 부친을 여의고 입산하여 스님이 된 지 십여 년이 지난 서기 천팔백칠십오 년 오월 이십팔일 밤에 꿈속에서 한 노스님이 나타나서 어디로 함께 가자는 것이었다. 따라가서 어느 곳에 이르렀는데 노스님은 보이지 않고 자신이 서 있는 곳은 파도의 물결이 거친 바다의 섬으로 변하고 문득 한 사람이 앞에 나타나 정진 스님에게 고향과 성명을 물었다. 사실대로 대답을 하니 그 사람이 길게 한숨을 쉬면서 너는 바로 내 아들이다. 너와 이별한 지가 여러 해가 되었지만 유명이 달라 만날 수가 없었더니 오늘 이렇게 만나고 보니 기쁜 마음 그지없다 하면서 통곡을 하는 것이었다. 정진 스님은 슬픔 속에서도 찬찬히 그 사람의 용모를 살펴보니 그 음성이, 음성이나 모습이 돌아가기 전 아버님의 생시와 다름이 없었으나 덧붙여 몇 가지 사연을 더 물어보았다. 그랬더니 평생에 했던 일과 작관 날짜 등이 틀림이 없었다. 정진 스님은 착잡한 감정을 누를 길이 없어 그저 소리내어 울기만 하였다. 그때 아버지는 오히려 위로해 주면서 선악의 과보는 스스로 지어 스스로 받는 것이니 운인들 아니 울음을 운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곳은 염부제 동쪽에 있는 요사지옥이다. 나는 여기서 한없는 고통을 받고 있다. 어찌 그 괴로움을 말로서 다 할 수 있으랴. 너의 종숙과 같은 마을에 사는 박문택이란 사람도 이곳에 있다. 내가 처음 이곳에 왔을 때 한 사람이 극락에 간 예가 있는데 그는 중국 소주자사로 있던 정수익이란 사람이다.
그의 아들 태을이 법화경을 천번 읽은 공덕으로 이곳에 있던 그 아버지가 극락에 왕생했다. 그러니 너도 나를 위해서 법화경을 한 부 쓰고 만 번만 읽으면 나는 물론 여기에 있는 너와 관련된 모든 이들이 이 지옥을 벗어나 극락세계에 갈 수 있을 것이니 너는 부디 노력해 주기 바란다 라고 하였다. 정진 스님이 놀라 깨고 보니 너무나 생생한 꿈이라 아직도 그 말이 귓전을 울리는 것 같았다. 정진 스님은 속가 어머니에게 이 꿈 이야기를 하니 어머니도 슬픔을 이기지 못하며 그 부탁을 꼭 들어주기를 스님에게 부탁하며 집안 살림이 넉넉치 못하여 그 일에 소요되는 비용을 단독으로 부담할 수 없음을 한스러워했다. 그래서 여럿이 함께 제도를 받는 것도 자비요 부처님의 뜻이 되므로 여러 불자들에게 동참을 권하여 불사를 격려하게 되었다. 정진스님이 화주가 되고 궁중에서 소요 경비를 많이 부담하여 통도사 백련암에 사경도랑을 설치해서 백련암 주지이신 오성 우축 스님이 도감을 맡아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조계산 선암사에 계시는 경운 원기 스님께서 한자 한획을 천금, 천금같이 쓰셨으니 고종 십오 년에 시작하여 십칠 년에 천팔백팔십 년에 완성했다. 귀하고 좋은 일에는 미물이라도 동참하고 싶어하는 모양이다. 이 사경불사에는 또 한 가지 신기한 얘기가 곁들여져 있다. 모든 준비를 마치고 법화경을 서사하려고 하는데 난데없이 족제비 한 마리가 방에 들어와 순한 가축마냥 조용히 앉아있기에 그 꼬리에서 붓 한 자루 될 만큼 털을 뽑아 붓을 매니 아주 일품의 붓이 되었다. 그런데 이 붓 한 자루를 가지고 법화경 한 부를 다 써도 전혀 붓이 닳지 않는 것이었다. 참으로 기이한 일이 아닌가. 이 어찌 법화경의 위신력으로 된 일이 아니겠는가. 지금도 통도사에는 그 족제비가 보시한 꼬리털 붓으로 한자 한자 주옥같이 쓰여진 귀하고 소중한 금자 법화경이 열네 권으로 한질이 되어 모셔져 있다. 오로지 성호를 생각하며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다.
또한 일화론 유재규는 평양 사람이다. 그는 법화경을 항상 염했고 특히 관세음보살 보문품에 대한 법문을 큰 스님에게서 듣고 난 후로는 신심이 더욱 나서 부부가 함께 그 부분만 초록하여 정결하게 지니고 항상 독송했다. 어느 몹시 추운 겨울밤 저녁을 먹고 가족끼리 오손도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홉 시쯤 각자 자기 방으로 흩어져 자리에 들었다. 물론 그날 저녁에도 유재규는 여일하게 보문품 독송과 관세음보살 삼천염을 마친 후 잠이 들었다. 자정쯤 되어 비몽사몽간에 흰옷을 입은 백의의 노부인이 와서 정신을 차리라고 막 흔들어 깨우는데 눈을 뜨려 해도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혀 기동하기가 어려워서 쩔쩔 매는데 깨끗한 그 노부인은 일이 급하니 어서 일어나라 고 하면서 친절하게 손까지 잡아 부축에 일으켜 세워주는 것이었다. 겨우 일어나 앉아 정신을 차려보니 노부인은 간곳 없고 옆에 누워 자던 자기의 처가 눈을 부릅뜨고 사죽이 뒤틀리며 차디차게 몸이 굳은 채 아무리 흔들어도 말 한마디 못하며 사경을 헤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유재규는 너무 황급하여 허둥지둥하면서 집안 사람들을 급히 깨워 약을 찾고 위원을 부르는 한편 자기는 처에 굳어가는 신체를 주무르고 코밑을 비비고 인공호흡을 시키는 등 온갖 방법을 써도 속수무책. 마침내 달려온 의사도 진찰 후 임종입니다. 단념하십시오 하는 판이었다. 유재규는 마지막으로 지극히 믿는 불법에 매달려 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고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마음을 진정시켜 보문품에 마음으로 생각해서 헛되이 지내지 않으면 능히 모든 세상 괴로움이 소멸하리라 한 법기를 떠올려 정성스런 마음으로 그 귀절을 염하면서 처의 기사회생을 기원하였다. 그러는 한편 의사에게 주사라도 놓아달라고 청하였으나 심장마비라고 주사 한 대 찔러주지 않는 것이었다. 그는 모든 것을 단념하고 진심으로 지심으로 관세음보살을 염송할 뿐이었다. 얼마 동안 생사가 갈리는 초조한 시간이 흐르고 그의 염불은 차츰 더욱 간절해갔다.
그가 염불을 끝내고 눈을 뜨는 순간 기적처럼 죽은 것 같았던 처가 서서히 다시 호흡을 시작하고 실눈을 뜨는 것이 아닌가. 차차 회복되더니 얼마 아니 되어 완전하게 되었다. 절망적이던 식구들은 기쁨을 이기지 못했고 관세음 성력에 감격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그 흰옷을 입은 백이 부인의 현몽은 유재규뿐이 아니었고 그의 처에게도 고통주게 흰옷을 입은 백이의 노부인이 와서 병에 든 약수를 입에 흘려 넣어주어 그걸 받아 먹고 나니 숨이 통하게 되더라고 되더라는 것이었다. 중생이 고액을 받아 한량없는 고통이 몸을 핍박하더라도 관음의 묘한 지혜의 힘이 능히 세간의 고통을 구제하느니라 라고 한 관세음보살 보문품의 법기를 보문품 한 기절로만 믿다가 참으로 불가사의한 관음 묘지력을 체험하였다는 실화이다. 이것은 지금부터 약 오십여 년 전 불교지 천구백이십구 년 이월호에 기재된 것을 발췌한 것이다. 또 함에 담았던 경책이 풀묶음으로 변해서 생명을 건지다. 또 일화로 고구려와 당이 치열하게 전쟁을 하던 어복연간이었다. 당의 여주 땅 양현 북촌에 신심이 돈독하고 성실한 유씨성을 가진 사람이 살고 있었다. 그 유씨와 아들의 얽힌 일화이다. 한참 고구려와 당나라가 밀고 당기는 팽팽한 싸움을 계속하고 있을 때 그의 아들이 징발되어 전쟁터로 나가게 되었고 당나라의 패전으로 싸움에 임했던 그의 모두, 모두의 당군은 죽거나 고구려의 포로가 되었다. 유씨의 아들도 포로가 되어 요동해안 고구려의 어느 성에서 말먹이꾼으로 하루하루 고달프게 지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아들의 꿈에 스님 한 분이 나타나서 내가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헤엄쳐 도망하면 살아날 길이 열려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명심해서 시도해보라.
하면서 생시와 같이 말하는 것이었다. 그런 꿈이 그 후에도 며칠이나 계속되었다. 유씨의 아들은 꿈이 하도 생생하고 또 포로로 사람답지 못하게 희망을 잃고 사느니보다는 죽더라도 한번 살 길을 시도나 해보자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정하고 어느 아침 몰래 성을 빠져나와 근처의 바닷가로, 바닷가로 나가보았다. 눈앞은 망망대해 어디를 보아도 배 한 척 보이지 않고 오직 출렁대는 파도뿐이었다. 하도 암담해서 에라이 죽어버리자 하고 훌쩍 몸을 던졌다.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데 천만 뜻밖에도 바다 한가운데서 문득 무슨 풀무더기 같은 것이 그의 몸을 받쳐주는 것이 아닌가. 그것을 끌어안고 물결을 따라 표류하던 중 어느새 서해를 건너게 되었고 드디어 그리던 고국 땅 어느 언덕에 닿았다. 고국 땅을 딛고 서서 붙잡고 온 풀무더기를 고국 땅을 딛고 서서 붙잡고 온 풀무더기를 잘 살펴보니 그것은 국화대를 잔뜩 묶어놓은 풀묶음이었다. 그 풀무더기가 너무 고맙고 신기해서 건져가지고 바닷가 언덕에 썩지 않게 잘 말리려고 조심스럽게 풀어 헤쳐보니 신기하게도 그 속에는 법화경의 여섯째 권이 물에 젖지도 않는, 않은 채로 잘 쌓여져 들어 있었다. 하도 이상하고 신기해서 부모를 만나면 자랑하려고 소중히 품속에 간직하고 고향집으로 돌아왔다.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들을 만난 유씨는 아들을 어루만지며 울고 불고 한참을 지체하다가 아들의 품속에 법화경 한 권이 들어있음을 보고 그것을 지니게 된 연유를 물으니 아들은 자초지종을 전부 부모에게 고했다. 유씨는 그 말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어 아들의 손을 잡고 자기 집 후원 별당으로 가보았다. 그곳 별당은 유씨 내외가 아들이 포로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후 그 아들의 안위를 염려하여 지극한 정성으로 법화경 한지를 잘 필사하여 좋은 함에 담아 정결하게 모셔놓고 날마다 지성껏 옥수와 향을 바치며 기도 발원하던 곳이었다.
부자는 조심스럽게 함을 열어보았다. 놀라운 일이었다. 칠축 법화경의 여섯째 권이 비어 있었다. 그래서 아들이 품속에 넣어온 법화경을 꺼내어 비교해 보니 틀림없는 그것이었다. 유씨내외와 아들은 그 후 더욱더 법화경을 지극히 독송하며 간절하게 모시었다고 한다. 중국에서 전해지는 이야기를 문헌에서 옮겨 실었다. 후기. 법화경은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설하신 경전입니다. 사십구 년 동안 팔만 사천의 법을 설하시고 그 중에 이 경이 제일이라고 하셨으며 그 이전의 설법은 다 이 경을 설하기 위한 방편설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사바세계에 온 것은 일대사 인연에 의한 것이며 그것은 바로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불지견을 열어 개, 보여서 시, 깨달아 오, 들게 입하기 위한 것이다. 불지견을 열어 계시 오입하기 위한 것이다 하셨으니 부처님께서 오신 본뜻이 바로 이 경에 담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부처님 말씀을 설하겠습니다. 내가 이 사바세계에 온 것은 일대사 인연에 의한 것이며 그것은 바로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불지견을 열어 계시오입하기 위한 것이다. 불지견을 열어서 보여서 깨달아 그 속에 들게 하기 위한 것이다 하셨으니 부처님께서 오신 본뜻이 바로 이 경에 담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체 중생에게는 다 불성이 있고 누구나 노력하면 성불할 수 있다고 가르쳐 주신 경전이므로 이 법화경은 불교뿐 아니라 다른 모든 종교와 온 인류에게 두루 통하는 경전이며 인류 전체를 행복하게 하고 세계의 참다운 평화를 이룰 수 있는 경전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을 수지독송하고 널리 전하도록 간곡히 부촉하였으며 법화경의 한 구절만이라도 듣고 전하면 무량한 공덕을 성취하고 필경에 성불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경이 있는 곳에는 칠보로 장엄한 탑을 세우되 사리를 봉안하지 않아도 된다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법화경이 바로 여래의 진신사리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부사의한 무량공덕의 법화경을 세상에 유포하고자 하는 원력으로 강경불사를 시작했고, 여기 선남선녀의 동참으로 한글 번역판 광우스님 역편 법화경을 출간하게 된 것입니다. 이 경을 펴낸 공덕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통일을 속히 성취되고 동참한 불자들의 원이 모두 이루어지며 선망부모는 왕생극락하시고 법계 중생이 함께 불도를 성취하기를 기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불기 이천오백이십구 년 십이월 삼일 영화사 주지 정훈합장.